종교 탄압이다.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가 부산을 찾았습니다. 구속된 손현보 목사의 세계로교회 예배에 직접 참석했습니다. 장 대표는 말했습니다. 손 목사 개인 문제가 아니다. 모든 종교인을 향한 탄압이다. 2025년 대한민국에서 종교 탄압을 막는 게 내 소명이 될 줄은 몰랐다. 헌법 이래 이런 혐의로 종교 지도자가 구속된 건 처음일 것이라고 했습니다. 예배에서도 목소리를 높였습니다. 손 목사의 몸은 매여 있지만 열정은 우리 마음속에 더 강하게 살아있다. 하나님의 종을 대적하는 행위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. 손 목사도 지금 이렇게 말할 것이다. 결박된 것 외에는 나처럼 싸우기를 원하노라. 손현보 목사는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를 주도했고 부산시 교육감 선거와 6.3 대선을 앞두고 사전선거운동 혐의로 구속됐습니다. 장동혁 대표, 이번 사건을 반인권, 반문명, 반법치, 반자유민주주의라 규정하며 정권에 맞선 강력한 투쟁을 예고했습니다.